야, 이분도 또 구단 승률이 엄청나네요. 네, 두겠습니다. 네, 저를 당기고, 마가 진출하고 70.7. 예, 어우, 레이팅도 뭐 마가 나가고, 예. 멤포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공격적이시네. 장군을 치고 마가 나가고, 저도 키퍼를 하고, 바로 취하면 차를 쏘기 때문에 아직은 안 되고, 예, 빨리 안공할게요. 빨리 안공할게요. 급합니다. <laughs> 빨리 안공을 하고, 차대가 났고, 여기서, 예, 지금 덤으로 지고 있는데요. 예, 이쪽 차는 차대가 났습니다. 났고 지금 차문이 열렸고 안공이 된 상태고, 저리 올라오고 지금 형태는 이 정도면 저도 만족을 합니다. 선수 형태지만 이 정도로 만족을 하는데요. 이쪽에서 또 수가 어떻게 날지. 차를 달라고 했다. 나가고 마가 나오면 취하고, 예, 취하고 이 말을 취하기 때문에 하나 올려주고, <clears throat> 지면 다 속상하죠. 안 속상한 분이 어디 있겠어요. 예, 지면 다 속상합니다. 예. 비록 지는 걸 알면서도, 예, 선율님하고, 예, 스사범님하고 뒀는데, 지고 나니까 더 속상하죠. 지는 걸 알면서 뒀는데요. <laughs> 아우, 소떼님, 예, 엄청 기마를 잘 두세요. 형태를 보면 지금 서로 불만이 없는 형태예요. 서로 그래도, 예, 모양을 잡아갖고, 저도 이 형태는 매우 만족이죠. 이거는 이게 나오겠다는 건데 밀어달라 이건데요. 예, 그럼 밀어주죠. 올라가죠. 상이 나올 수 있겠다. 올라가죠. 여기를 이렇게 나오네. 다음 수로는 포를 이렇게 넘겨서, 아까도 포를 먼저 3선에 넘기고 이걸 좀 했어야 되는데 너무 성급했네요. 포를 먼저 넘기고 이쪽을 좀 공략을 해봐야 되는데 너무 좀 급했어요. 예, 잘 두십니다. 예, 전적이 장난 아니죠? 이거는 안 취할 수가 없고 계속 들어가죠. 일단 차가 어디 가는가 볼게요.
점수는 지금 지고 있는데 요 마가 지금 저 상대가 걸려있죠. 바로 맨포를 취하고 상대도 제 포를 취하면서 제 차가 걸리기 때문에 넘어오면 장군이 나는가요? 그러면 마포대를 안 하죠. 마포대를 안 하고 갈게요. 마포대를 안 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맨포를 어떻게 살릴 건가요? 예, 관건이죠, 이 판이. 예, 여기서 지금 이 판의 승부가 갈립니다. 아, 이거는 마가 들어올 수밖에 없고, 아, 이 포만 이탈하면 그냥 저리 내려가 가지고, 예, 바로 마포를 차를 취하겠는데, 상이 들어왔다가 아직은 못 나오죠. 예, 아직은 못 나옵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나오네요. 그러면 여기를 나와야 되겠네요. 나중에 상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차를 겨냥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나와야 되겠어요. 나중에 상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제 말을 겨냥할 수도 있는 장기가 나오거든요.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차가 들어가야 되는데,
10초 남았습니다.
그거는 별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렇게 취하고 상으로 여기도 취하고 이런 장기가 있는데, 그러면 이렇게 취할게요. 아이고, 잘랐습니다. 예. 잘랐습니다.